비 온디라 계곡에 물이 <gasps> 더 힘차게 흐르네요. 물소리 들어보세요. 와, 이 깊은 산 중에 다 쓰러져 가는 집이 있네요. 집에 한 채 빈집이.
하나도 없네.
오, 이게 감나무예요?
감나무 가지가 작년에 너무 많이 열려가지고 올해는
아,
안
이 감나무가 가을이 되면 감이 주렁주렁 열려서 밑에까지 늘어져서,
감이 너무 많이 열려서 꺾어진 거거든요.
와,
얼마나 많이 열렸으면 다시 한번 와봤는데, 야, 너무 비가 지금 비가 불슬불슬 오니까 비가 불슬불슬 오니까 아, 힘들었어요, 지금.
올해는 감꽃이 많이 안 핀 것 같으네요. 아니면 떨어진 건지. 감꽃이 자국이 없어요.
다리에 미끄러질까봐 내려가고
야. 감꽃이 다 떨어진 건가요, 이게? 감꽃이 하나도 없네. 안 보이네요.
감이 안 열리는 거예요.
올해는 감 안 열리는 거 아닌가? 작년에 하도 많이 열어져가지고.
줄기가 많이 열리지 감이 안 열리는 것 같아요.
아, 새소리가 정겹습니다. 물소리, 새소리. 네. 감이 열리면 한번 와봐야 되겠네요. 올해는 얼마큼 열렸는지. 플레움이 너무 좋아요.
비가 와가지고
어이구, 완전히.
거기만 해도
작년에 감이 생각나요?
감이 완전히 땅에 다 썩잖아요.
<laughs> 주렁주렁. 예. 아,
물소리, 계곡의 물소리가.
지금 비온 데라서 산에 운무가 막 하늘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너무 아름다워요. 물소리, 새소리에 한번 취해봅니다. 새들도 비가 그치니까 좋아서 <laughs> 노래를 하는 것 같아요. 저기 운무 하늘로 올라가는 거 보세요. 너무 예뻐요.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려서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홍시가 주렁주렁 열렸던 정말 가을의 모습이 생각납니다. 저렇게 부러진 가지에서도 감이 열렸다는 자체가 너무 신기해요. 올해는 과연 감이 얼마나 열릴까요? 지금 부러진 나무가 죽은 것 같기도 한데 한번 가을에 와봐야 되겠어요. 감이 얼마나 열릴지.